아니, 이거 뭔데? <laughs> 제가 채팅창에 조금이라도 당근 선물해 주실 분이라 했는데 딱 한 개밖에 안 주네. 와, 레게노다 진짜. 그럼 당근 더 많이 구하고 당근작도 조금 하면서 구할게요. <laughs> 응, 뭐야, 많이 주네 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렇게 나죠? 48개 많은 거겠죠? 암튼 감사합니다. 자, 지금 잼이 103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뽑아볼 건데 진짜 1트만에 윙크종 나와라 제발. 간다! 아, 왜! 자, 이게 친추 예전부터 돼 있어서 이제 잼을 준다고 하시거든요. 놔주면 선만. 아, 근데 친추도 예전부터 되어 있고 저 아시는 분이라서 사기는 안 칠 것 같은데, 과연 이 사람은 나한테 사기를 칠 것인가? 일단 거래해볼게요. 아, 어차피 낫은 형이나 히드라에서 또 얻을 수 있으니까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0잼을 바라고요. 아, 이거 원래는 100% 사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분 저 알고 계시고 뭐 예전부터 친추되었던 분이라서 사기는 안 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해볼게요. 과연? 근데 담보라도 달라 했는데 아무것도 안 흘리실래? 그냥 고고. 아, 근데 사기 같은데 진짜. 일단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이 사람 사기 안 치겠지? 이제부터 친척 돼 있던 분이니까 믿습니다 진짜. 제발. 오! 과연 나갈 것인가? 250점을 줄 것인가? 네, 기다릴게요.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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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진짜 줄까요? 어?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다행이야. 나간 줄 알았네. 오. 아, 와, 아, 으, 아! 와, 대박입니다. 밍크족을 뽑았습니다. 와, 엄청나다, 진짜. 그래서 밍크족 각성을 해야 하는데, 아, 네, 밍크족 때문에 영상을 대체 얼마나 안 올린 거냐. <laughs> 자, 너무너무 기쁩니다, 진짜. 아니, 이거 나 또 사기 당하고 했지만, 당근을 엄청 많이 모았거든요? 아니, 누가 엄청 많이 주셨어요. 진짜 그거 감사합니다, 진짜. 완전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각성을 하러 가볼게요. 와, 너무 떨려요. 일렉트로닉도 한 번에 각성을 할 겁니다. 와, 근데 이거 업데이트를 했어요, 킹피스가. 와, 아, 근데 업데이트 영상 찍어야 하긴 한데. 그러면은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각성을 하러 신세계에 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도플섬 먼저 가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난 도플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플섬에 왔습니다. 자, 일단은 NPC가 여기 있네요, 바로. 아, 이게 아니네요. <laughs> 네. 이거는 그냥 못생긴 아저씨였고요. 자, 기다리는 NPC를 찾아야 되는데. 자, 기다리는 NPC 찾았고요. 일단은 얘한테 한번은 이걸 받고, 잠깐만, 돈도 들어가요? 이러면은 저 일각할 돈만 가지고 왔는데? 오, 암튼 두 번째는 어딨냐면 바로 저 위쪽에 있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또 이쪽으로 가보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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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오, 렉 걸려. 이거 두 번째인데 여기에서 올라오면은 여기 두 번째 NPC가 있습니다. 아, 얘 세 번째네요? 두 번째 어딨지? 두 번째는 유튜브 보고 올게요. 이 집안에 있답니다. 요거 얘가 두 번째. 네. 그리고 아까 봤던 그 NPC가 세 번째입니다.
그럼 여기 위쪽에 있는 게 이제 세 번째 NPC가 있는, 아니 <laughs> 이거 뭐야, 무슨 못 올라가긴 했어. 여기가 이제 세 번째 NPC. 그 다음 네 번째 NPC는 어디냐면, 자, 저는 사막섬에 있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사막섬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네 번째 NPC. 네, 다섯 번째 NPC는 자, 여기입니다. 다섯 번째 NPC는 펑크 해저드에 있는 집안에 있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NPC는 자, 여기고요. 그 다음 NPC는 어딨냐면 자, 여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NPC는 가기 전에 이거 체크해보면 맞네요, 아직. 다음 NPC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찾는데 완전 힘들었어요. 그 다음은 예, 해골섬 가시죠. 자, 여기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기본섬으로 갈게요. 자, 마지막이다 진짜. 이제 각성만 하면 됩니다. 노뿔섬 가서 각성하러 갑시다. 와, 각성이다 진짜. 갑니다. 사진 찍을 준비하세요 다들. 간다. 뿅. 와, 엄청나요 진짜. 그러면은 일렉트로닉도 각성할게요. 물론 다음 영상에서 안녕!